세상에는 제일 좋은 성공 스토리가 있고 제일 흔한 성공 스토리가 있음. 먼저 제일 좋은 스토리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제일 좋은 성공 스토리의 단점은 일어나기 힘든 일이라는 사실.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제일 좋은 경우의 수는 복권에 당첨되는 일, 좋은 스토리이지만 참으로 일어나기 힘든 일이다. 주식 투자의 성공 스토리에서 제일 좋은 이야기 흐름은 뭐겠나? 친구 따라서 샀는데 가장 쌀 때 산 거였고 돈 필요해서 팔았는데 그게 가장 고점이었던 경우다. 문제는 그런 일은 잘 안 일어난다는 것. 성공 스토리도 마찬가지다. 무언가에 홀린 듯이 아무 고민 없이 시작하고 의외의 소질을 발견해서 어려움 없이 몰입하고 그 와중에 귀인을 만나서 탄탄대로가 펼쳐지는 게 제일 좋은 성공 스토리다. 하지만 그런 좋은 일의 특징은 잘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사실. 대부분의 시작은 이게 될까? 망설이고 갈등하면서 시작하고 막상 시작했더니 생각보다 소질이 없다는 것을 느끼고 힘겹게 힘겹게 노력해서 어느 정도 될 것 같을 때 믿었던 사람이 사고치거나 배신하거나 방해하는 우여곡절을 겪으며 성공했으나 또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가 터져서 그걸 해결하느라 아둥바둥 살아가는 게 가장 흔한 성공 스토리더라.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힘겨운 이야기는 솔직히 인기 있는 장르는 아닌 것 같다. 하지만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진짜인 성공 스토리를 걷고 있는 중일 테니 힘내서 또 한 걸음 가보자. 잘난 성공이 아니어도 괜찮다. 가장 흔하지만 가장 진짜인 길을 걷고 있으니까.
글은 윤홍균이 쓰고 영상 편집과 나레이션은 AI의 힘을 빌렸습니다.